무선 스팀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케이페이지 무선 충전식 물걸레 겸용 청소기는 가정용 청소를 한층 더 쉽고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핸디형으로 가볍고 휴대가 간편하여 어느 곳이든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. 무선 충전 방식으로 번거로운 전원 연결 없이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며 물걸레 겸용 디자인으로 바닥뿐만 아니라 다양한 표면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강력한 스팀 기능이 먼지와 오염물질을 빠르게 제거해주어 위생적이고 쾌적한 집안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미니 크기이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며 효율적인 청소를 가능하게 해줍니다. 가정용으로 딱 맞는 실용적인 선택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